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13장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아멘. 느헤미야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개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개혁의 시작을 여는 서두에 토라, 모세오경을 뜻하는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서 백성들에게 들렸다라고 합니다. 이들이 개혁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우리들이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동안 하나님과 상관없이 우리의 소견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아왔던 우리들의 삶을 청산하고 이제는 우리의 삶의 질서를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그 기준을 이제 모세오경에서 찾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내용을 보면 지금 이때 읽은 모세오경은 신명기 23장의 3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을 여기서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4장은 직접 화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이야기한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렇게 2인칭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 백성이, 그리고 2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을 이렇게 3인칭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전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칭의 변화가 나타납니다만 바로 신명기 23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을 축약하여서 여기에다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대로 인용을 해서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출애굽 당시에 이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 그 길을 방해했고 도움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민수기 22장에서 24장까지의 내용을 보면 바로 거짓 선지자 발람을 뇌물을 주어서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였습니다만 오히려 하나님은 그의 입을 사용하셔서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하게 만드시죠. 아주 통쾌한 장면입니다. 원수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기 위해서 이렇게 음모를 꾸미지만 그 음모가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화가 아니라 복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찌하였든 그들의 의도로 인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영원히 함께하지 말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을 이야기하는 그 이유는 지금 느헤미야가 성벽을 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돌아와서 성전을 완공할 때까지 그것을 극심하게 방해했던 도비야와 산발랏이 있습니다. 이 도비야는 암몬 자손이고 이 산발랏은 모압의 자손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비야와 산발랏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이런 불편과 이런 많은 어려움들을 통해서 지금 이 말씀을 딱 읽을 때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요? 이게 딱 떠오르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나요? 그들과 통혼을 하여서 그들을 이 땅에 이 예루살렘 안에 들였던 겁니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다. 여기서 섞인 무리라고 번역되어진 이 단어는 혼합된 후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혼합된 후손 누구죠? 혼혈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이 모압과 암몬의 자손들 가운데 통혼을 하게 된, 그래서 혼혈 자손들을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여기서 이렇게 이제 분리시키는 이유는 신앙의 정결을 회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조심할 것은 지금 여기에서 단지 이 섞인 무리들, 즉 혼합된 후손들을 이스라엘과 분리시키는 이 일이 이방인 자체를 분리시키는 것과는 구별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에 룻기에서 예수님의 조상인 이 룻, 이방 여인인 룻, 이미 이스라엘에서 전통적으로 그들의 백성으로 편입하고 있었던 것이 보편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구약 성경에 보아도 이 외국인들을, 이방인들을 이스라엘로 편입시키는 사례들이 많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12장 49절에 보면은 유월절 규례를 이야기하는데 그때 함께 이방인들도 이 유월절 규례 안에 포함을 시키고 함께 적용할 것을 명령합니다. 또 레위기 25장 46절에 보아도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의 종된 신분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살 수 있습니다. 또 여호수아 8장 33절에 보면 아이성을 함락시키고 난 뒤에 여호수아가 이제 축복과 저주를 선언을 하는데 바로 그 축복과 저주를 선언하는 그 자리에 이방인들도 참여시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구약 전체에서 이방인에 대한 성경의 사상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을 혈통주의로 나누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눈에는 그게 보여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안 보입니다. 그게 유대인들에게는 그래서 오직 우리만 아브라함의 피로 그 자손으로 태어난 우리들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우리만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생각이 요지부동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분명히 이방인들의 구원과 이방인들의 편입에 대한 이야기들이 선지서에서도 수없이 나옵니다. 근데 그들은 그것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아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기 전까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 말이 나에게 들려져도 다른 사람은 그 말이 전해졌네 이렇게 하는데 당사자들은 그것을 알아들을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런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민족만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유대민족만 그 마지막 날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다스리는 유일한 민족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정상적으로 책만 보더라도 말입니다. 그러니까 뭐 탈무드를 공부시키고 유대인의 천재 교육법으로 공부를 시켜서 그렇게 똑똑하다는 유대인들이 못 읽어내요. 하나님의 계시는 그런 게 아닌 거죠. 안 보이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 섞인 무리들로 번역되어진 혼합된 자손들을 이스라엘에서 분리시키는 이 행위가 이방인 전체를 완전히 몰아내는 것이 아니에요. 이 실상은 무엇이에요? 성벽을 재건하는데 끊임없이 방해하였던 그 원수들의 자식과 통혼을 하며 어쩌면 그 사람들은 애국적인 마음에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친일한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본인은 그 애국자로서 그렇게 아주 결단을 하고 그 일을 하기로 작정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바로 여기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암몬과 모압이라고 하는 이 족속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달아보는 늘 하나님의 도구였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그들이 또다시 하지 말아야 할 바로 이 모압과 암몬 자손과의 이런 결혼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발견하게 됐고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돌이켜 정리하게 됩니다. 에스라를 읽을 때도 우리가 이 장면을 보았습니다만 기가 막힌 장면이거든요. 여기서 지금 섞인 무리, 즉 혼합된 후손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성년이 되지 않은 아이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생리별을 시키는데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짓고 회개하고 돌이킬 때 그것을 바로잡는다는 것이 늘 큰 아픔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저지르고 나면 뭐 그거로 이 다음에 인정하면 뭐 없어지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죄를 짓는 일에도 훗날을 염려할 줄 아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이제 느헤미야의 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모압과 암몬 자손들을 내어 보내는데 이러한 개혁의 중심에 신앙이 있었던 것입니다. 왜 이 모압과 암몬 자손들이 이들과 함께 살았어요? 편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삶의 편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삶의 편의가 아니라 신앙의 중심으로 이들의 삶을 재편하기로 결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신앙적 결단과 개혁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개혁하고 우리가 회개해야 될 충분한 죄들과 이런 악들이 넉넉히 있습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서 이런 신앙의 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갱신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오늘 하루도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